안녕하세요. 야외로아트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이제 그리려고 하지만은 그 전에 먼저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 그전에는 왜 설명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잖아요. 오늘은 그림을 그리기 전에 준비하는 부분들, 또 어떻게 그림을 준비하고 또 거기에서는 또 그림을 그리는 대상, 이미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또 준비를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다음 시간에 그림 그릴 거예요. 이게 이 부분이. 자, 그러면 가을 풍경이고, 그리고 여기는 냇가죠. 그리고 시내가 있고, 그 다음에 길이 있고, 멀리 있는 또 산이 보이죠. 갈대밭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가장 어려워하는 아주 기초적인 부분에서 그림을 가장 많이 질문을 많이 하는 부분들이 처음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라든지, 또 어떻게 이걸 그림을 해석해야 될지, 또 색깔은 어떻게 써야 될지, 또 어떻게 구분을 해서 또 만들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그 정물이라든지 또 정해져 있는 그림들, 정확하게 그려야 될 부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이 풍경이라는 이런 그림들은 이쯤 어디에 뭐 이것처럼, 나무는 나무처럼, 그리고 갈대는 갈대의 둥치처럼 이런 은유법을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을 우리가 정확하게 그리는 이 작품에 대해서 해석을 나는 이걸 똑같이 그리고 싶다 그러면 아주 디테일하게 하는 분도 있고, 또 이거를 좀 감성으로 표현하는 분들도 있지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하실 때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준비 작업을 어떻게 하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이거를 표현할 것인가. 자, 우선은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해석을 잘 해야 돼요. 내가 이 부분들을 그림을 그리고자 하고 내가 나타내고자 하는 부분들이 어디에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이 좋아서 표현을 했는 거고, 어떤 부분들은 이 부분이 좋아서 했는 거고, 또 이렇게 멀리 보이는 풍경까지를 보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을 보시기에 이 그림을 이제 그리려고 하는데 어디가 가장 이뻐 보이고 또 내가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것이 어디에 있는가, 각기 여러분들 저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는 이 부분들은 여기에 가장 빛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아주 이쁘죠. 이쁘고 또 여기에 빛도 들어오고 노을이 질 때쯤 보여지는 이 색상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름답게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은 이거를 접근을 할 때 이 부분들이 보이죠. 여기에 앞에 있는 여러 가지 풀들이 보이는 반면에 또 갈대도 보이죠. 이런 부분들은 일단은 그 앞에서 얹어서 그림을 그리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배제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도 이거 역시 얘보다는 더 채도가 낮기 때문에 나중에 그려도 괜찮은 거죠. 또 이런 부분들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먼저 땅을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색상 하나를 골라서 이 부분들의 색상을 먼저 칠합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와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건 역시 이렇게 자지구리하게 옆에도 이런 것도 보이지만은 처음부터 이거를 자세하게 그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나중에 물을 표현할 때 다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그리고 큰 덩어리를 보시면서 그리면 되는 거예요. 개울가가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서 이렇게 이어서 갑니다. 그리고 물이 이쪽으로 해서 일로 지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단서를 찾아야 되죠. 물이 이쪽으로도 간다는 의미에서 이쪽에 홈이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이것이 먼저 백을 칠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덩어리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깔려 있는 색깔 위에 얹어져 있는 색깔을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갖고 있는 색상이 이거니까 이걸로 전체적으로 깔고 그 다음에 이 올리브 계열의 색깔로 따듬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갈대의 잎을 그려주는 거죠. 자, 그러기 전에 이 갈대는 나중에 들어가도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의 덩어리가 잡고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언덕이 있죠. 이렇게 자질구레한 부분도 있어요. 이거는 빼고 그냥 단순하게 쭉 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바리케이트도 보이죠. 이런 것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무가 보이죠. 나무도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나무도 제거도 하고 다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번호판도 제거를 하고 뒤에 집도 제거를 하고 나면 뭐가 보입니까? 자, 하늘 보이죠? 그 다음에 뒤에 산 보이죠? 그쵸? 보이고, 그 다음에 언덕이 보이고, 그 다음에 덩어리가 보이고, 그 다음에 땅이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물이 보이고, 이렇게 들판이 보이죠? 자, 그럼 단순하게 보이는 거죠. 1, 2, 3, 4, 5, 6, 7. 여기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7단계로 일단은 단순하게 칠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부분들을 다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산도 만들어 주고 다 뒤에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은은하게 보이는 저 멀리 있는 집을 단순하게 표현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앞에 길도 표현을 할 거고, 그리고 나서는 뭡니까? 나무를 그려주는 거죠. 나무가 그려지면 그 다음에 나무와 그 다음에 여기 갈대 중간 사이에 자질구레한 거를 넣거나 말거나 집어넣어도 되고 큰 나무를 그려도 되고, 이것은 여러분의 감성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것이 만들어진 다음에 갈대를 표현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물을 디테일하게 표현을 할 겁니다. 물론 물이 표현이 끝날 때까지는 앞에 거는 절대로 표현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시냇물을 제대로 표현한 다음에 여기도 표현을 이제 기법으로 들어갈 거죠. 그 다음에 다 표현한 다음에 더 이상 만질 곳이 없다면 이제 그때 얘들을 자질구레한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표현해 나가고요. 얘도 표현할 거고 앞에 있는 것도 표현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넣거나 말거나 여러분의 감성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나 요거를 넣으면 재밌을 것 같으면 넣고, 또 자기가 봤을 때 이 부분들은 필요가 없다 그러면 안 넣어도 되는 거죠. 전선도 필요 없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자, 어떻게 해석을 했나요? 이제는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되고 이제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제 이거를 그림을 그리니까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배색을 깔아주는 거라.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거를 할 때 이 캔버스가 지금 하는 것이 지금 8호의 P입니다. P고 물감은 앞에 있는 이 물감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 다음 시간에 준비를 할 때 또다시 반복해서 설명을 할 거니까 제 채널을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또 다음에 준비가 되면 비로소 또 이렇게 아까 이 오늘 설명했는 부분들을 다시 반복을 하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외로Art였습니다.